진짜 이건 이제 앞으로 우리 지키자. 우리의 가족의 좀 화합을 위해서.
존칭.
사용 규칙. 부부간 존칭을 사용한다.
지금 반말 엄청 나온 것 같은데요.
이게 우리 영아한테 하는 건데.
아빠 입 좀 다물고 좀 있으라.
진짜 진짜.
아빠 입 다물래요.
가만히 있어도 자기가 다 해주는데.
가만히 좀 있으래요.
되게 시끄럽다고 전해줘.
엄마가 잘하세요라고 좀 얘기 좀 전해주라.
엄마가 잘하래요.
아빠 정확하게 하라고 그래라.
정확하게 하래요.
본인부터 정확하게 하라고 했어요.
본인부터 정확히 하래요.
자꾸 저렇게 말대꾸 할 거면 저거 다 떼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자고 얘기 좀 해줘.
말하지 마세요, 둘 다.
자, 가자. 오랜만에.
어디죠?
스크린.
야, 저기 제 그 마실인데.
이런 데 오면 이거 가방도 좀 들어주고.
야, 가방이 두 개 들기 힘들어.
아, 그래 좀 들어주고 그러면 얼마나 좋아.
줘, 들어줄게, 줘.
아, 다 와서 들어주고 뭐하냐?
들어줄게. 뭘. 가서 몸 좀 풀어봐, 해봐.
몸 풀어?
오래간만에 한번 어떻게 치는가 한번 볼게. 맞죠?
나 막 잔소리하고 혼내키고 그러면 진짜 나 나간다 그냥.
그럼 안 볼게. 못 치면 이렇게 보고 있을게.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이렇게 보고 있을게. 아무 말도 안 할게.
그냥 해도 되나? 지금?
야, 저게 연습 스윙을 하면 좀 이렇게 연습 스윙 좀 하다가 해야지. 치자마자 올라가자 치는 사람이 어디냐, 야, 아무거.
아, 부부끼리 골프 치면 저런 잔소리 나옵니다.
스윙이었어.
연습 스윙을 한번 쭉 하고.
하기 전에 이게 말이 많어, 사람이. 일부러 못 치게 하려고.
그렇게 치고 있다고. 그렇게 쓰가 있다. 그렇게. 몸을 틀어라, 몸을. 더 틀어. 오른발. 엉덩이 틀어, 엉덩이를. 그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더, 오른쪽. 더.
이렇게?
그런 느낌 연습하고. 다시 또 두 번.
저기 조민희 씨 스윙 좋아요.
아, 괜찮아요.
예, 예.
봐봐, 인정해 주시잖아요.
임팩이 굉장히 부드럽고.
좋으시네.
예.
하체가 워낙 좋아가지고.
꼭 저 이렇게 얘기해. 아우.
아, 스윙 되게 좋은데?
아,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 나오시기 정말.
아, 전문가가 좋다고 하잖아요.
이제 슬슬 풀린.
Good shot.
Good shot! 좀 그것도 오빠 좀 약간 good shot!
그냥 말하지 말고 쳐, 말하지 말고 쳐, 그냥.
하체는 말하지 말고 그냥 쳐.
잘한다잖아 소리를 못해요. 이걸 좀 배워야
칭찬을 좀 해주시면 되는데.
말 되게 안 들어. 오셨네요.
아, 오셨어요?
아, 부부 대결 하시나 보죠?
네네. 오세요. 예, 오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머, 어머, 어머. 거봐, 가방 들어주시잖아. 딱 우리랑 다르죠.
나 들어주잖아.
저는 각자 들었어요. 예.
골프백은 각자 들어야죠. 예.
워낙 무거우니까.
예, 예. 자기 백은 자기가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 같이 이제 스크린 골프 치신 분들은 영아빠 고등학교 이제 1년 이제 선배예요. 자주 만나 뵀는데도 불구하고 영아빠한테 한 번도 저는 말을 놓은 거를 보지를 못했어요. 모든 사람들한테 굉장히 젠틀하신 그런 분인 것 같아요.
팔꿈치가 아프니까 내가 좀 도와드리겠어.
아, 먼저 또 아내분의 차를 먼저 챙겨주시네요.
<laughs> 정말 들어주시는 거예요.
네.
나도 이따 들어줘. 오, 나이스 샷.
깎였는데 괜찮아. 예. 들어달라고. 자, 들어줄게. 자, 고르세요.
힘만 좋아가지고 그냥.
자, 잠깐만 있어요. 그냥 다리.
아, 또 잔소리 하시네.
하기 전에 저러면 진짜 김새잖아요.
그러면 원래 공 칠 때 뭐라고 하면 안 돼요.
네.
안 돼요.
예.
아, 원래 그런 건가요?
그럼 공을 칠 수가 없잖아요.
저러다가 사람을 치는 경우가 있어요.
맞아요.
골프채로 조용히 해! 그러면서.
공 안 치고 남편 치는 경우가 있다.
그래요, 맞아. 정확하시네요.
네.
아, 치고 싶었어요, 진짜. <laughs> 이게 뭐냐.
잘 치셨다.
괜찮은데요?
잘 치셨어.
봐라, 하란 대로 하면. 아, 이렇게 하는구나. 이렇게 해야지. 알겠어?
내가 하다가 어쩌다 자기 덕이지.
이렇게 하는 하는 거야. 맞지, 그치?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치?
머리 이렇게 하는 거야.
어프로치를 잘못 배워가지고.
아니, 정말 부부 분위기가 전혀 다르네요.
너무 다르네요.
공 한 개만 보시면 되겠네.
왼쪽으로요?
아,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요. 네.
굉장히 부럽더라고요. 그래서 나가니까 이렇게 싸움이 되는 거야.
그리고 두 분이 계속 존댓말을 하시네요.
존댓하세요. 항상 논 거를 못 봤어요.
근데 똑같은 얘기도 존댓말로 하니까 굉장히 부드럽고 듣는 사람도 기분이 안 나쁜 것 같아요.
똑같은 사투리인데 어쩜 저렇게 차이가 있을까? 그거 저렇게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맘 놓고 하니까 저게 잘 되잖아요.
그렇게 넣어봐. 일단 넣고 나서 얘기해.
넣어봐요. 해봐 한번.
아, 시끄러워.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시끄러워서 그래, 지금.
보면 나도 그래. 아, 탓이야.
모든 건 다 네 탓이야, 이거.
아우, 진짜.
힘내세요.
봐, 이게 두 분 봐라. 한 살 위엔 차이인데도 깍듯하게 말 높이고 하잖아. 좀 이게.
막말이 뭐예요?
반말을 할 때가 있어요, 이제. 반말을 할 때가 있어요, 이제.
아니, 반말이 막말이에요?
그럼 매일 막말을 들으시는 거네요.
네, 그렇죠.
매 순간. 저분들 기준으로는.
충격이야. 무슨 반말이 막말이래.
막말이 기본이네.
티가 좀 낮아진 것 같아요.
다른 위치에 볼을 놔야 되는데. 아니, 걷어차야지.
네.
아, 저거 올려주네.
이야, 친절하시다.
아휴, 저런 남편을 몇 번 버스 타고 가야 만나.
진짜 자상하다.
그거 놔줘야 되니까. 중단 던지면 되지. 발로 하면 되지 뭐.
그러니까 그렇게 좀 해줘요. 이제 봐봐, 이제 원장이 완전 지적만 해, 지적만.
조용히 하라고.
들어왔다. Nice birdie. Nice birdie.
Nice 버디 봐.
오, 맞다.
또 골프도 잘 치시네.
아, 두 분 잘 치세요. 네.
버디가 좋은 건가 봐요?
<laughs>
되게 좋은 거예요.
아, 되게 좋은 거예요?
예, 되게 좋은 거예요.
되게 좋은 거구나.
아니, 예, 그렇게 치면 안 되고.
아, 또 잔소리 또.
예.
그러니까 막 치고 싶더라고요.
아, 저런 공 안 맞는데.
네, 저러면 막 진짜 공 안 받으니까. 20m인데?
더 크게 해라니까. 어. 더, 좀 더. 안 맞을 것 같아. 어프로치를 안 배워가지고. 하라는 대로 안 해, 왜 저거가.
아니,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잘 하셨을
그래, 알아서 할 텐데
어프로치를 안 배워가지고 못해요, 어프로치를.
뭐를 아니야. 배웠지, 왜 안 배웠어? 저기도 나갔는데.
봐라.
아우, 알았어. 자기 거나 치라고.
11.0.
이야, 들어갔다, 이거. 오! 이야!
알겠어.
아, 또 좋아하시네. 또 좋아하셔. 아니, 보니까 뭐 이랬다 저랬다 하시네.
아니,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될지 모르겠어요. 방금 전에 화내시다가 너무 좋아하시니까.
그러니까 제가 좀 바본 것 같아요. 왜 이러고 사나, 진짜.
잘 쳤습니다.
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카바를 잘 챙겨주시고. 자, 나가 있을게요. 와, 나 진짜 무겁다.
먼저 나가시네.
아니, 혼자 그냥 나가시는 거예요?
우리는 해주는 거 없어요.
뒷정리 같이 안 해주시고?
네. 저렇게 안 기다려줘요, 저렇게. 저렇게 매너가 없어요, 글쎄. 영아빠! 내 거 좀 들어줘.
빨리 안 나와. 아, 무겁지도 않은데 들고 오면 되지.
아, 저 기다려다 나를 모시고 나가야 될 거야.
아, 그거 무릎에 있어서 알았어.
아유, 이렇게 옆구리 찔러야 돼. 아유, 참. 아유, 피곤해라.
아이고, 응?
영아빠 괜찮아요? 아까 이제 골프 치고 좀 괜찮아?
골프야, 뭐, 골프야 즐겁지.
아, 즐겁지? 그럼 안 피곤한 거네?
요즘 운동한다고. 야, 너 빵만 먹고 사냐?
영아빠, 나 안 피곤하다 그랬지?
아, 좀 해주라.
나 해줄 테니까 이거 하고.
애들도 잠깐만, 나, 야.
이거 좀 버리고 오라고.
알았어, 알았어.
이거를 가서 좀 버리고 오라고.
갔다 와, 빨리 해서. 빨리! 빨리!
아니, 안 피곤하다며.
원래 하던 대로 가, 빨리 갔다 와.
한번 좀 버려줘봐.
자, 나 커피 한 잔 먹자.
나도, 아빠 나도.
아이스.
영하 씨를 볼 때면 눈에서 그냥 꿀이 막 떨어져요.
맞아요.
영아빠 이제 내가 뽑을 테니까 갖다 버리고 와요. 분리수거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버리고 와요. 어? 그거 좀 버리고 와, 진짜. 그거 분리수거 그거 좀 버리고 와.
분리수거 아무 때나 놓으면 돼? 요거 아무 때나 놓으면 돼, 안 돼?
분리하니까 분리수거예요, 원장님.
분리 안 하면 그냥 수거죠.
<laughs> 좀 수거네요.
네, 그냥 수거하시는 거죠.
네.
가자. 슬아 가자.
오.
슬아 일로 와.
어휴, 웬일이야. 아이고. 야, 그래도 오래 살아볼 만하네. 그 차 원장님 알지? 태원이 그 직각하고 선생님.
아.
오늘 이제 같이 골프를 치러 갔다 왔잖아. 그렇게 존중해주고 존댓말하고 막 이런 게 참 좋아 보이는 거야. 근데 우리는 되게 장난을 좀 많이 치잖아, 아빠랑. 조금 느끼는 게 있는지 좀 노력을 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는 건지. 영아빠야?
이거.
어. 그거 종이 넣는 데 있어.
종이가 이거 이 안에가 좀 휴지 같은 건데 그게 쓰레기지. 종이도 야, 재활용하려면 깨끗하게 재활용해버려야지.
아, 일반 쓰레기도 섞여 있었다 이거죠?
아, 우리 딸이 거기다 넣어놨더라고, 뭐를. 내가 저기 할게.
무슨 이렇게 재활용, 엉터리 재활용하고 있는 것 같아.
아우.
아, 잘 버리라 그래.
아, 괜히 혼내켰어. 괜히 시켰어.
어디 갔나 커피?
내가 먹고 있지.
아, 내가 타준다고 그래놓고. 아씨, 나도 아이스 커피 마실래.
이거 같이 마셔. 왜 속 터져?
혈압 올라나 봐.
응, 혈압 올라왔어.
혈압 오르나 보다.
이 때문에 혈압 올라왔어. 아이스 커피 마실래.
아이고, 그거 한 번 해가지고 그냥.
어? 야, 영아야, 얼음이 다 빠져버렸네? 아, 좀 뒷사람을 생각해라, 영아야.
아니, 그리고 아빠가 이렇게 큰 컵을 줬는데 얼음을 그만큼 써야지.
그럼 뭐, 대가리 크다고 <laughs> 공부 잘해? 어?
아니, 오빠. 아, 지성인이 대가리가 뭐야, 대가리가. 영아빠, 우리 진짜 우리 예쁜 말만 쓰면 안 돼? 대가리, 뭐, 아, 개웃겨, 뭐 이런 거 하지 말자.
그러면, 야, 그게 아니고, 내가 평생 그, 저기, 한번 늘 말했지만, 어?
어.
차 원장님 봐라.
응.
항상 이 한 살 차이인데 높임말 쓰고 일하잖아.
남편이 잘하더라. 남편이 딱, 아, 그랬어요? 그리고 항상 가르칠 때 나 그 사람 기분이 안 나쁠까 봐 존대로 하면서 독서를 안 한대잖아.
그러면, 알았어. 그러면 우리 옛날 이제 연습을 좀 해보자.
그 손가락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하지 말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하지 말고.
연습을 좀 해보자. 이게 놓은 김에 우리 진짜, 말 높이기. 일단 말 높이기 하고, 영아도 엄마 아빠한테, 응? 공손하게 말 높이는 걸로. 우리 좀 더 부드러운 서로 하자.
영아빠도 그러면 나한테도 존댓말 해야 돼.
반 이상은 지가 다 마시면 모자라. 니 때문에 모자라.
타수를 맞고 싶어?
와, 과격한데요.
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어머!
이혼하고 싶나?
오빠는 어디가 문제인지 알아? 응? 입이 문제야.
이런 말들을 다 모아서 보니까 진짜 무섭네요. 오, 다 모아보니까 되게 무섭다.
좀 이러고 살았구나.
한 번 어길 때마다 10,000원씩 벌금.
아, 10,000원씩?
10,000원?
응.
진짜 이건 이제 앞으로 우리 지키자. 우리의 가족의 좀 화합을 위해서.
그래,
존칭.
사용 규칙. 부부간 존칭을 사용한다. 그럼 2. 영아 퇴원 아빠 엄마한테 존칭 사용하기. 5.
많긴 하.
뭐 그렇게 많어? 야. 나 혼자 하는 말이었어, 지금. 왜 이렇게 많아? 이렇게 혼자 할 때도 나한테 존칭할 순 없잖아.
이거.
삿대질.
삿대질 금지.
아, 요거 습관이라서 고치기 힘들거든요. 이게 말할 때마다 나오기 때문에.
예?
장갑을 끼워놔요, 장갑을.
벙어리 장갑. <laughs>
아빠는 엄마한테 영아 엄마
아, 뭐 조항이 많은데요. 지킬 게 많아요.
저거 지켰으면 좋겠다.
예.
당신이 알아서 하세요.
허니 하세요.
낭군님.
낭군?
낭군 같은 소리 하시네요. 오빠, 오빠.
오빠.
그럼 오빵. 그럼 오빵. 진짜 여보란 얘기를 한 번도 안 해봤는데요. 아, 어색해라.
자, 이거 붙이놔야지. 진짜 그런데 나는 정말 존댓말 서로 존칭 사용하기를 꼭 해보고 싶었어요.
자, 이제 룰이 정해졌어요.
저도 여태까지 이제 반말을 몇십 년 동안 써왔기 때문에 그게 이제 바뀐다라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나름 노력은 해봐야겠죠. 뭐 언제 끝을 날는지는 모르겠지만.
시도하는 거 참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좋은 시도예요.
시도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못 참을 것 같아서 욕 한 번 하면 얼마 내야 돼요?
100만 원 내야 됩니다. 100만 원 내야 됩니다. 욕을 할 걸 대비해서 미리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지? 앞으로 그 말처럼 말을 좀 더 존중하면서 높이면서 얘기합시다. 알았죠?
네.
자, 시작.
자, 시작됐어요. 자, 1라운드 시작이에요. 1라운드 시작.
입 다물고 있어야지.
말 안 하는 거 아니에요?
말을 안 하네.
에이, 설마.
말을 안 하네.
아니, 말을 안 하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말을 해야지.
이거는 거의 묵언수행이죠.
아니, 시작과 동시에 말을 안
아니, 반말이 나올까 봐서 이게 벌금이 있으니까.
영아, 퍼팅 어디 갔지요?
아까 저기 있잖아.
어? 저기 있잖아.
있잖아, 있지. 벌금 많아. 벌금 많아.
아, 오글거려.
벌금 많아.
아이고.
퍼팅을 연습을 많이 하라고 내가 준비해 놓은 거니까 지금은 공이 필요 없고 필요 없이 잡는 거부터 연습.
공 칠래요.
존댓말 하시네요, 이제.
하는 대로, 레슨 프로가 하라는 대로 딱 붙여가지고.
좀 살살 만져요.
다리를 충분히 벌리고.
머리를 만지시는데 감정이 섞여 있어.
이 신발 벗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싫어. 안 벗을 거예요. 아, 그건 상관없어요.
말 되게 안 듣네요. 말 되게 안 듣네요.
아, 상관없어요.
신발을 벗고 이렇게 딱 감을 느껴요.
아, 요만 붙이지 뭐.
두 분은 진지하신데 우리는 왜 이렇게 웃기지?
여기가 떨어지게.
좀 살살 예쁘게 좀 이렇게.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아니, 앞머리를 다 막 망가뜨리고 계셔.
연습생 치지 마. 또 마음대로 치고, 마음대로 치고, 공이 마음대로 가고 있지. 칠 때마다 딱 항상 집중을 내가 신중하게 쳐야지.
이거 꼬불치 때문에 좀 입 좀 다물고 있으면 안 돼요?
마음대로 하세요, 엄마 일단은. 자, 끈기가 없어요, 엄마는.
아우, 힘 빠져, 힘 빠져.
조민희 씨가 성격이 좋은 편이에요.
잘 보셨어요.
예.
맞아요.
예, 그리고 저 권 원장님 성격이 나쁜 편이에요.
아주 나빠요.
사이다야. 우리 마음속에 있던 말을 못하고 있었거든요.
방향을 정확하게. 자, 맞출 때 들어갈 때 이렇게 들어요. 이렇게. 계속.
하고 말 안 할래.
계속.
아우, 안 할래.
계속.
안 할래.
자, 원위치 하세요.
아우, 안 할래, 안 할래, 안 할래, 안 할래.
원위치 하시고.
안 할래요.
가르치는 게 이렇게 말 안 듣는 교육생을 가르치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아니, 뭐 얼마나 뭐 대단하게 가르쳤다고 그렇게 그냥 기운이 없어요?
배우는 동안은 지적당하는 게 아니고 이래 이렇게 해라는 거지.
반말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저기 반말 엄청 나온 것 같은데요?
이게 우리 영한테 하면
<laughs> 곤란하면 싹 영화 핑계를 대시네요.
나보고 얘기했어, 지금.
아니요, 난 영한테 이야기, 영한테 얘기해.
아니, 반말을 너무 하고 싶으니까 딸을 통해서 하네.
좀 아닌 것 같지 않냐?
딸한테 하고 싶은 말을 서로 하시네, 지금 보니까.
시비를 걸지 말아야 되는데.
아빠 입 좀 다물고 좀 있으라.
나도 안 진짜.
아빠 입 다물래요.
가만히 있어도 자기가 다 해주는데.
가만히 좀 있으래요.
되게 시끄럽다고 전해줘.
엄마나 잘하세요라고 좀 얘기 좀 전해주라.
엄마가 잘하래요.
아빠 정확하게 하라고 그래라.
정확하게 하래요.
본인부터 정확하게 하라고 했어요.
본인부터 정확히 하래요.
자꾸 저렇게 말대꾸 할 거면 저거 다 떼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자고 얘기 좀 해줘.
말하지 마세요, 둘 다.
존댓말 하지 말까요? 존댓말 하지 말까요?
5만 원씩 내고 한번 한 5분만 말 편하게 얘기해 볼까요?
내놓고 진짜 속 시원하게 얘기 좀 한번 해보자.
아, 5분 동안.
아, 5만 원 내고.
나도 그런 것 같아. 5만 원 내놓고 나는 이제 다섯 번, 다섯 번 미리.
야, 5분의 자유를 위해서 5만 원씩 내는 거예요, 지금.
영화가 제.
시작.
아, 가르쳐주면 가르쳐주는데 따라해야지, 진짜. 아, 그것도 못하고 있어, 진짜.
아니, 뭐 재밌게 가르쳐줘야지. 아까 그 선생님하고 완전 다르잖아.
비교하지 마.
내가 언제 비교를 했어. 자기가 비교했으면서. 아까 뭐 코치한테 배웠으면 이렇게 할 거냐는 둥 뭐 이렇게 그랬잖아. 자기 코치처럼 잘 가르치든가. 니가 뭐 준비했나? 니 막 이런다고.
그럼 뭐 경상도 사람하고 사지 말든지, 그지? 무슨 사람하고.
경상도 사람도 봐봐. 아까 그 선배 같은 경우는 그 얼마나 김 원장님 얼마나 자상해. 존댓말 해주고 존중해주고.
또 되게 뭐 비교하고 일하면, 비교하면 참 이게 비굴해지고 교만해지고.
뭘 비교해줘, 비교해줘, 교만해줘.
맞지?
아, 웃겨 죽겠어.
근데 원래 가족끼리 가르쳐주는 게 아니래.
그래.
내가 엄마한테 성악 배웠다가 악보로 맞은 게 한두 번이 아니야.
언제?
아, 노래를 너무 못하는 거야.
아니, 그랬다기보다.
아, 가족끼리는 뭐 가르쳐 주는 거 하지 맙시다.
예.
가족끼리는 하지 마요.
난 노래를 안 부르잖아.
니나.
니 이런 거 하지 말라 그랬지.
야, 지금 3분 동안은 프리하거든.
그러니까
돈 내고 왔으니까 지금.
그렇다고 니 뭐 이런 거 어떻게 해?
너.
너, 니나 너나.
중국어로 니는 당신을 니라고 얘기해. 我爱你.
니, 我爱你.
我爱你. 我, 니.
저기 빨리 장덕아 빨리 더 해봐, 더 해봐, 더 해봐.
응?
장덕아 빨리 더 해봐, 더 해봐, 더 해봐. <laughs> 아니, 우리 호칭에 대해서 뭐라 우리 터치 안 하기로 했잖아.
장덕하는 거 아니지. 야, 니는 저게 참 5살 위에
장덕이란 그 이름이 얼마나
물론 내 이름은 좋은 이름이지만.
그래, 친근감 있는데.
남편한테
장덕이, 장덕이, 장덕이.
장덕이라 해서 장덕이가 누구지?
그러니까 귀에 한 진짜 와닿죠.
굉장히 좀 구수해요.
구수하잖아요.
구수해요.
네. 장덕이 뭐해 일로 와 이러면.
조민희 씨, 자중하세요.
네. 여러 가지로 그냥 아유 그냥 보내버리시네. 아우, 뭐야.
끝났습니다.
자, 다시 원위치 됐습니다. 자, 쓰리볼. 영아, 아까 뭐라고 그랬지? 사진 찍을 때가 됐다고 그랬지?
아, 우리가 언제 언제 찍었었지?
나 중학교 2학년, 터원이 1학년.
중학생 아닌데?
아, 저기 중학생 하야 드레스 입고 있을 때가 중학교 2학년.
고등학교 1학년 같은데? 요거, 야, 잠깐, 요거는? 요거.
그것도 초등학생.
야, 이게 언제예요?
애기였을 때, 예.
13년 전.
이좀 걸어놓자, 이런 거, 우리. 좀 이제 좀, 저게, 좀 걸어놓자, 이런 거, 우리. 좀 걸어놓자, 이런 거, 우리. 걸어놔요, 우리. 걸어놓는 게 어떻겠어요?
좀 전에 반말했지?
반말했지도 반말인데.
걸어놓자, 우리. 그러면서.
반말했지?
<laughs> 지금 하네.
10,000원씩 주세요. 자, 10,000원씩.
일단 나 좀 꺼줘. 일단 나 좀 꺼줘.
10,000원.
10,000원 좀 꺼줘. 아니야,
2만 원.
온 집안에 돈이 저기 다 모이겠는데.
그냥 은행에서 빼서 식탁에 옮겨놓는 거잖아요.
걸어놓고 막 주렁주렁 걸어놓은 거 진짜 싫어.
아, 사진을 걸어놓.
벽에 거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사진도 다 밑에다 지금 내려놨어요.
네.
예.
근데 이게 세워놓으면.
아우, 나 진짜. 아우, 나 진짜. 아우, 나 정말 나 이런 거 싫어한다고요. 진짜.
자, 좀 사용.
영화야, 옷걸이 잡까 봐. 여기 아빠 여기다 좀 걸어버리게. 아, 이거 내려놔.
이건 이쁘네.
이게 존댓말을 하는 건지 반말을 하는 건지 전혀 모르겠는데요.
지금 중요한 거는 존댓말을 안 하는데도 안 한 줄을 모르고 있어요.
네, 무의식적으로 그냥 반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익숙해진 거예요. 이제 서로 반말하는 게.
그러다가 또 해요. 사진 저렇게 나오는 집 어딨나 저렇게.
근데 걸어놓거나 그렇게 하지 말아요. 정말 짜증날라 그래요. 나는 그래서 그림하고 뭐 이것도 다 버리고 왔어요, 나는. 나는 그래서 그림하고 뭐 이것도 다 버리고 왔어요, 나는.
그림 어디 갔지, 우리? 그중에 그림 500만 원짜리 그림 하나 있었는데.
어?
갖고 오면 다 짐이라서.
다 버렸다고요, 그걸?
이사 오면서 다 고물상 아저씨한테 다 가져가라 그랬는데요.
그 우리 막 뭐 조시 가문에서 내려온
그것도 다 주고 왔어요. 아, 진짜 다 버리고 왔어요.
그래도 아빠 안 버렸잖아요. 이사 오면서.
진짜 화나신 것 같아요. 약간 표정 보니까 아, 그 그림은 놓고 오지 말았어야 된다라는.
안 버려서 다행이라고 생각하세요.
기부했다 생각하세요.
작가가 직접 준 건데 그게 지금 가치라면 적어도 500.
더 이상 그러니까 우리 집에 뭐 이렇게 사가지고 거는 거는 항상 나한테 허락 받고 걸어요, 진짜.
그래도 한번 물어보시지. 그 그림 뭐.
아니 물어보면 또 혼날 것 같아서 이사오고 처음으로 한 사실이에요.
그럼 처음 하신 거예요? 이제?
예, 처음 한 거예요.
아.
지금.
지금 처음 하는 거예요?
예, 몰랐죠.
어디 가세요?
분위기 싸해졌어요.
버린 거는 미안해요.
그거를 좀 이렇게 어떻게 하겠다 상의를 해야 되는데 바쁜 틈을 타서 그냥 그대로 없애버려가지고 지금.
근데 내가 버리는 거를 상의를 못하는 게 영아빠는 단 하나 종이 한 장도 못 버리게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상의해봤자 뭐해, 못 버리게 하는 걸.
아니 그렇다고 그걸 해가지고 가치가 있는 몇백만 원 가치가 있는 걸 내가 그림 애호가가 아니었길래 다행이지, 애호가였으면 진짜 응? 집안 난리 나실 거예요, 그죠?
그러면 그거 없었던 걸로 이제 다 잊어버려. 어차피 버린 거.
3만 원 내놓고, 3만 원 내놓고 앞으로는 좀 버리지 말고.
알았지? 요? 이제 버릴 거 없어 이제.
아, 뭐 버릴 게 없어 우리.
아 진짜 진짜 이제 남편만 안 버리면 돼 이제.
그래서 좀 버려줘.
아, 왜? 안 버릴 거야.
제발 버려달라고.
아직 쓸만한데. 버리면 내가
만 원 더 내. 안 버릴 거야.
아 진짜. 아, 네, 좀 이따 넣을게요. 화장실 갔다 올게요.
2만 원 빨리 내세요. 2만 원.
아니 진짜.
2만 원 넣어주세요. 2만 원 넣어주세요.
이거 화내는 거야? 나한테 지금.
3만 원. 네, 3만 원. 3만 원 넣으세요. 3만 원 넣으시고.
나 오늘 진짜 너무 돈을 너무 많이 내는데.
다녀오세요. 2만 원 내고 다녀오세요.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화장실 갔다 올게요.
2만 원 내고 다녀오세요. 2만 원 내고. 야, 배꼽시계라고 지금 시간이.
나도 출출하긴 하네.
야, 또 나왔다, 또 나왔다.
역시 이 집은 또 역시 요리가 나와야죠.
근데 또 좋은 건 뭐냐면 화가 났더라도 많이 이렇게 먹여놓으면 금세 풀려요. 예.
아, 음식이 약이군요.
또 그런 거. 예, 예.
아, 진짜 단순하구나.
힘들어 죽겠다, 힘들어 죽겠어. 야, 이거 어제 엄마랑 같이 이거 어제 갈비 재워놓은 거. 맛있겠지?
아, 맛있겠다. 아니, 나무를 놓으셔도 굉장히 예쁘게 놓으시네요.
이렇게 하면 됐지 뭐.
와.
맛있겠다. 아빠, 다 해놨어.
우와, 빠르네.
식사해요. 나도 이따 영화 태원이 오면 내가 따로 구워줄게.
10,000원.
왜?
10,000원. 구워줄게.
태원이 탄 얘기했어. 태원이 탄 얘기했어.
2만 원.
아, 그래, 그렇구나요.
2만 원 주세요.
나 또 그걸 기억을 해. 아우, 진짜.
3만 원.
어머!
3만 원. 3만 원 올렸어요.
심하다요.
심하다요?
그렇다고 일본말 쓰는 거 있어요?
존칭을 쓰는 거는 가정 어떤 문화에 인도 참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응?
맛있지요?
아, 이거 고기 약간 질기고 약간 냄새 나는데?
뭐를 해주면은 아, 기분 나빠. 이거를 만들어서 파는 데도 있어. 근데 내가 직접 다 어제 사다가 2시간 물 빼고 다 양념 다 해갖고 재운 거야. 근데 그 냄새 나다 그러면 안 되지. 좋은 소리는 못 들어 해줬거든. 아, 기분 나빠. 아이씨, 옷만 내놓고 욕 한 번 하고 할까? 뭐 존댓말 하는 거 오늘만 하자요.
아니, 끝까지 해야 돼, 우리. 그래야.
나 소화가 안 되려고 그래요.
아니 지금 하루를 못 버티시는 거잖아요
자, 우리 알았죠?
예.
지금.
아니 30년 동안 계속 해오던 게 있으니까 조금 불편하신 거죠.
같이 먹어요, 여보.
어색해.
근데 나이 들어서는 좀 그렇게 부부가 서로 존댓말 하는 게 보기 좋은 것 같더라고.
지금 반말하고 싶다.
응? 오늘 우리 저게 내가 평생 우리 살면서 사용하자고 몇 번 우리가 했는데 못했잖아요, 그죠?
아빠는 되게 존댓말을 하는 거를 듣고 싶어 했었지. 근데 그게 잘 안 됐거든.
그래서 우리가 조금 이게 몸에 맞는 옷을 입었다 생각을 해가지고 불편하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가지고 존칭을 쓰도록 합니다. 알겠죠?
그래요. 이거 네가 갖고 있어.
제 용돈인가요?
우리 식비로 이거 사용을 하자.
아, 그러면 벌금 관리는 권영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개판났으니까 땅, 땅, 땅.
응.
자.
탕탕탕.
얼마나 갈지는 저도 솔직히 모르겠어요. <laughs> 아마 내일이면 끝나지 않을까.
저희 생각도 그렇습니다.
<laughs>